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My Universe입니다. 삼십이 카운트 four 작품이에요. 자, restart 두 번 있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요. 일 번 camel walk 오른발부터 손도 같이 해볼게요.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 and 육, 칠, 팔. 자, 이 번 뒤로 터치하면서 돌 거예요. 시작. 일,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팔. 오케이, 삼 번 스윙 side rock 시작. 일, 이 and 삼 터치 rolling by 육, 칠, 팔 하고 박수. 오케이, 자, pivot turn하고 스텝 할 거예요. 왼발 시작. 일, 이, 삼 scissor 사 and 오 힌지 육, 칠, 팔 하시고 두 번째 wall, 두 번째 섹션까지만 합니다. 열여섯 카운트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오 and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쿵 하고서 어, 살짝 small jump 하면서 restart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 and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일, 이 and 삼, rolling by 오른쪽 오, 육, 칠, 팔, 왼발 오른발 왼발 scissor step 왼발 오른발 왼발 하고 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연결입니다. 괜찮았어? 자, 마지막으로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 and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스윙 일, 이 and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하고서 계속 연결하시면 되고요. 자, 여덟 번째 wall 아홉 시 방향에서 했었을 때 어, 두 섹션까지만 합니다. 자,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 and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 and 오 small jump 칠, 팔 하시고 restart 쿵쿵쿵쿵 하시면 돼요. 오케이.